안녕하세요. 김진호 목사입니다. 2020년 5월 8일, 오늘은 금요일인데요. 오늘 묵상하는 말씀은 시편 8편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찬송가 429장 후렴에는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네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네가 알리라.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찬양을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무조건적으로 우리에게 찬양을 명령하시는 분이 아니라 충분히 찬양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많은 복을 허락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묵상하는 시편 8편은 다윗이 지은 찬양시입니다. 다윗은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고 있는데 원수들 앞에서 그는 어린아이 같고 젖먹이 같아요. 그런데 그런 그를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존귀하게 하셔서 원수들을 입을 막으시고 잠잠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한다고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기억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도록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세요. 그런데 우리는 때로 우리가 갖지 않은, 우리에게 허락되지 않은 것들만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을 늘어놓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받은 복이 얼마나 커다란 것인가를 깊이 묵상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돌아보면 많은 어려움과 많은 시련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알맞은 보호와 인도와 복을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오늘을 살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충분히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나에게 허락되지 않은 것, 그것만 기억하고 그것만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를 하나하나 기억하고 찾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인다면 우리의 경건에 커다란 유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잠시라도 시간을 내어서 우리가 받은 은혜와 복을 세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는 가운데 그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인가를 깨닫고 하나님께 마땅히 올려드려야 할 찬양을 올려드리는 그런 귀하고 복된 하루를 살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찬양하는 그런 귀한 하루를 사시기를 바랍니다.